자, 이 회사 있고요. 조종기는 여러 가지 모드가 좀 있습니다. 한번 누르다가 길게 눌렀죠? 그리고 여기 조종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이죠? 이거는 조종기로 여기 조종하는 그겁니다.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저는 손톱이 손톱으로 잘 못 빼니까 드라이버로 되겠습니다. 아, 자, 드론 설명은 첫 번째는 삼리맵입니다. 이걸 먼저 빼주고, 두 번째는 휴대폰에 끼워주고, 여기 안 보이시지만 있을 겁니다. 조종기 표시가 있는 것은 빼지 말고 조종 표시가 없는 거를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정리 가능합니다. 첫 번째도 이거고요. 열면, 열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정, 정리가 탁, 착 되고요. 두 번째는 이걸 전원을 먼저 켜야 됩니다. 첫 번째 전원. 첫 번째는 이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전원을 켜입니다. 전원을 켜고 네 번째는 이걸 끼워줍니다. 드론을 켜고 밖에 나가서 해야 되는데요. 전 집이라서 이렇게 조종할 수 있죠? 위, 아래. 여기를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이 조종기가 중요합니다. 조종기는 이거는 위로 올라가는 것이고요. 이건 위로 아, 아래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쭉 하고 있으면 삐삐 삐삐 이렇게 소리하면서 착륙, 착륙이 자동으로 간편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내려가고요. 이거는 방향을 돌리는 겁니다. 오른쪽 방향, 왼쪽 방향 이렇게 돌리는 거고요. 이거는 위로 앞으로 앞, 뒤, 오, 오른쪽, 왼쪽입니다. 좌우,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조종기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 속도고요. 중간, 느림, 빠름. 중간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이 길게 여기 소리 나죠? Return to home은 저는 Return to home 할 때 다시 돌아오는 건데요. Return to home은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멀리 갔을 때. Return to home은 어, 휴대폰에 초록색 구멍이 화수구처럼 뜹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하는데요. 여기 더 있습니다. 이거는 사진 돌려서 찍는 거고요. 이건 제가 모르는 거고요. 제가 모르는 겁니다. 이거 보이시죠? 작으니까? 에, 이거는 F, F U라고 되어 있습니다. F U, F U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도 F U. 자, 여기를 보시면 이거는 녹화 그거고요. 이거는 카메라 조절하는 겁니다. 네. 자, 조종기는 다 설명했습니다. 자, 조종기 꺼줄게. 저는 먼저 끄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끼워주면 간편하게 정리가 잘 편안하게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아, 이걸 설명해야 됩니다. 자, 배터리를 설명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여기 생겨봅니다. 배터리 하나 아빠가 더 사주, 하나 더 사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배터리 두 개인데요. 배터리 네 개씩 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자동으로 충전시킬 수 없고요. 이걸 끼워서 충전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기 회사 이름, 회사 그림 써있고요. 이건 좋은 겁니다. 이렇게 배터리, 배터리 표시 간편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건 전원 버튼은 배터리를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표시가 들어오죠? 표시가 들어옵니다. 표시가 들어와서 전원을 꺼줍니다. 아, 안 꺼지네요. 아, 지금 배터리 한번 빼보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표시가 안 들어옵니다. 이 한번 누르면 그러면 표시가 끼어도 안 들어옵니다. 여기 전원 버튼 작아 보이지만 안 보이시거든요. 여긴 충전, 이걸 끼우고 충전한 겁니다.
자, 배터리는 다 설명했습니다. 배터리 끼울 때 주의할 점입니다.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하면 잘 안 끼워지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기를 먼저 걸치고 안에 여기 있는데요. 이걸 더 중요합니다. 여기 걸치고 여기를 눌러주면 간편하게 딱 정리가 됩니다. 여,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건 다 설명했습니다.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걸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날개입니다. 네. 이거는 조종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조종기를 열면 이, 이 조종기 표시가 되거든요. 조종기 표시는 조종기, 예, 조종기 표시는 빼면 안 됩니다. 조종 표시가 없는 걸 빼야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드론 순서 이제 알겠죠? 어, 이렇게 보관 이렇게 간편하게 정리, 정리가 딱 됩니다. 어, 조종기 표시 보이죠? 작아, 작으지만 안 보이시지만 등 없는 표시입니다. 네, 다 설명했고요. 도다이버입니다. 이건 음, 나사 이렇게 푸는 겁니다. 날개 가둘 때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푸는 겁니다. 날개가 부러졌을 때랑 고장났을 때랑. 자, 이게 더 중요합니다. 드론을 한번 잘, 잘 보시기 바랍니다. 드론을 잘 안 보면 또 잘못 끼울 수도 있습니다. 드론을 보시면 A, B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A, B라고 적혀 있죠? 안 보이시지만 A는 여길 말하는 겁니다. 여길 말하는 겁니다. 날개 가를 때 여길 말하는 거고요. 여기 B는 여길 말하는 겁니다. 자, 중요하시지만 잘 기억을 해, 해두셔야 합니다. 아, 짐벌 끼울 때 조심하시고요.
아, 이제 박스 여기 있는 걸 다 설명했고요. 한, 한 개 더 있습니다. 한 개 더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이 스티커가 있죠? 가방에 한 개 붙였습니다. 회사. 이 스티커가 많습니다. 여기다 잘 놔두셔야 하고요. 자, 이게 충전기 새로운 걸 나왔습니다. 충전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감을 때 이 자석이 있습니다. 찍찍이랑 있거든요. 네, 코드. 이거는 여기 끼울 때, 아, 여기 끼울 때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끼우는 겁니다. 아, 아, 뭐지? 충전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요한데요. 에이에스가 있습니다. 에이에스가 더 중요합니다. 코드 가릴게. 자, 에이에스는 활성화 코드가 있습니다. 활성화 코드랑 이렇게 여기에 써있죠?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에 보시면 비행이 계속 되도록 써 있습니다. 고장났을 때 에이에스를 불러서 고치는 겁니다. 다시 활, 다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 글씨가 작은, 작은 건데 소액의 교체 비용, 종합적인 보상 서비스. 아니요, 영어는 뭡니까? 영어는 아, 아니 뭐지?
그냥 넘어가요. <laughs>
아, 넘어가겠습니다. 또 더 빠르게, 충전이 더 빠르게로 하겠습니다. 무료 배송입니다. 이 무료 배송. 자, 들어줘. 에이에스 일 년 플랜. 다, 이거 다 했고요. 이제 박스들이 있는데요. 박스는 엄청 많습니다. 많죠? 충전기 박스입니다. 그러면 이걸 이 박스입니다. 이 박스 배터리 있습니다. 배터리. 배터리는 이 배터리 말하는 겁니다. 한 개 더 시켜고요. 조종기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택배가 올 때 조종기가 여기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여기에 넣어줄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 안에 한번 보시죠. 안에 한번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아, 할 때 조심하세요. 네, 뚜껑입니다. 뚜껑을 열면 이렇게 조종기가 들어있던데요. 여기가 조종기, 여기가 플립. 제가 멈춰줘. 멈춰.